오늘도 게임을 졌네. 왜 나만 져야하는거지? 재치있는 상대편 좀 봐봐. 나 정말 화날 것 같아. 지금 시간 새벽 3시. 갑자기 내가 왜 이러냐면 시즌 끝나기 하루 전 부캐가 마스터 승격전에 떨어졌기 때문이다. 눈의 초점이 흐려지고 현실을 인정할 수 없어. 고작 이까짓 게임이 뭐냐고? 나에겐 인생이다.
P에서부터 티모를 픽하던 JJYJG 거기까지 이해해. 티모도 장인 챔프 맞잖아. 근데 그 파란 건 뭐야? 그 스펠 맞는 거야? 왜 전판에 있던 일을 우리한테 푸는 거니? 우린 너를 만난 적도 없다고. 제발 누가 다치 좀 해줘. 나 승격전이란 말이야. 나 좀 구해줘 제발.
오늘도 게임을 졌네. 왜 나만 져야하는거지? 재치있는 상대편 좀 봐봐. 나 정말 화날 것 같아. 오늘도 게임을 졌네. 왜 나만 져야하는거지? 재치있는 상대편 좀 봐봐. 나 정말 화날 것 같아.
들어와서 우물에 가만히 있는 JJYG 이대로 다시 하기 되겠지. 근데 지금 너 왜 움직이는 거니? 내가 올라가는 게 그렇게 싫은 거니? 이대로면 분을 못 참을 것 같아. 혹시 이름이 뭐니? JJYG JYG 맞는 거니? 대답해줘. 나 지금 너 대답만 기다리고 있잖니. 시간이 흐르고 템을 팔고 내 옆으로 오는데 이거저거 요네하고 듀오네. 협곡에서 연기 말고 밖에 나가 뛰어다녀. 아니면 말 좀 해봐. 짜증나게 하지 말고. 지금 나 앉아서 모니터만 바라보는데 이제는 허리도 몸도 온몸이 다 쑤셔.
내 시간 어떡할 거야? 결국 너가 원하는 다이아로 마무리했어. 이제 좀 개운하니? 오늘도 게임을 졌네. 왜 나만 져야하는거지? 재치있는 상대편 좀 봐봐. 나 정말 화날 것 같아. 오늘도 게임을 졌네. 왜 나만 져야하는거지? 재치있는 상대편 좀 봐봐. 나 정말 화날 것 같아. 정신 좀 차리세요. 진짜. 아우.